출마 선언문에 그런 얘기를 썼어요. 언젠가 좋은 날이 올까요? 저는 그 얘기를 믿지 않기로 했다고. 네. 어, 좋은 날은 언젠가 오는 게 아니라 지금 만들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 제가 사실 지금 이 저를 찍고 있는 카메라가 지금 세 대가 이렇게 있는데, 원래 저는 여기 찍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카메라 너머에 있는 사람으로 살았던 시간이 훨씬 더 이제 긴 사람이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했었던 작업은 어른이 되면이라고 하는 제목의 이제 장편 다큐멘터리. 그리고 저의 한 살 어린 여동생이 이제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이제 오랫동안 시설에 살았던 동생의 삶에 대해서 이제 제가 문제의식을 뒤늦게나마 느끼게 돼서 이제 동생을 모시고 탈시설을 한 후에 이제 지역사회에서 살아나가는 일상을 담은 이제 다큐멘터리 작업이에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 사회의 어떤 다양한 중요한 이슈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도 했고, 이제 그것만으로 또 물론 세상이 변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어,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바가 있어서 어쩌다 보니까 지금은 현실 정치의 영역으로 이제 오게 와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좀 의심 없이 살았어요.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 그 이듬해에 제가 중학교에 입학을 했거든요. 대학교 가야 된다고 해서 대학교 가고, 뭐 적당한데 취직해야 된다고 해서 취직하고, 열심히 일하라고 해서 부서져라 몸이 일, 어, 일하고 실제 몸이 부서졌다.
어.
<laughs> 그냥 내가 열심히 살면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건 다 환상이었구나.
몸에 배어있는 이 끝없는 무한 경쟁에 그냥 이제 체념하고 수긍하는 종류의 이제 어떤 습관들이 저에게도 있었고, 이제 팔십칠 년도에 태어났으니까 뭐 모두가 한 표씩 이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고 뭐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이런 종류의 얘기를 학교에서 이제 시험 보면서 이제 채점하면 동그라미 맞으면서 이제 자라온 사람인데, 사실상 우리의 삶에서 보면 비장애인인 나랑 장애인인 내 동생이랑 얼마나 이 삶이 다른가.
네.
참, 전 그냥 동생하고 잘 살고 싶었을 뿐인데.
그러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도지사 선거 중이고, 또 정신을 차려보니까 총선을 치르고 있다.
<laughs>
뭐 이런 얘기. 흔한 얘기네요. 네, 네, 흔하네요.
정말 흔한 얘기네요. 맞아요.
어머, 어머니가 되게 오랫동안 슈퍼를 하셨는데 어, 그 동네 자체가 완전히 재개발이 됐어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베이비 부머 둘이 만나서 결혼을 해서 모든 인생의 자원을 다 쏟아부어서 아이 둘과 그리고 아파트 한 채가 남았다더라. 너무 격려하고 박수를 보내지만 한편으로는 어, 나는 아무리 해도 저 아파트를 이제는 나는 구매할 수 없다는 것, 이제는 다른 질서가 필요한데 여전히 나는 그 틀, 틀거리 내에서 살아야 되는 것, 계속 반복되고 있는 굴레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부모님이 아니라 언젠가 이제 나의 장애 형제를 내가 책임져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뭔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지내기는 했죠. 가난이라고 하는 거는 늘 되게 공기 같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실 정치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정치의 현실은 또 이제 사람들의 우울에 이제 일조를 하고 있다. 지금 우리 정치가 어떤 정치냐라고 만약에 외국에서 우리 정치를 전혀 모르는 친구가 물어보면, 아, 우리 정치는 되게 뿌리 깊은 기득권 양당 정치다라고 병-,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과 당명을 하도 바꿔가지고 생각을 하고 말해야 되는 이제 미래통합당. 미래통합당은 더불어민주당을 이기기 위해, 더불어민주당은 미래통합당을 이기기 위해 나머지 그 어떤 굉장히 중요한 정책이나 가치 같은 것들은 훨씬 그 정쟁 이후로 밀리고 필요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또 내기 위해 들어갔던 사람들도 이 논리를 그 가치가 이기지 못해서 계속 휘발되고 마는.
네. 그래서 저는 되게 리더십 관점? 그러니까 어떻게 팀을 운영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이 되게 많아요. 자, 어떻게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 공동의 리더십 체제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게 가장 좋은 시선이 저는 페미니즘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치의 모형은 늘 그래왔어요. 나만 믿고 따라와. 그냥 가부장제 그 자체였던 거죠. 근데 저는 지금 제가 속해 있는 정당부터 이런 정당, 이런 곳에서 성장한 누군가가 국회에 간다는 것, 완전히 다른 방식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 제가 이제 운영하던 유튜브 채널 이름이 이제 생각 많은 둘째 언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려워서 피하는 주제들.
이제 여성의 사회적 고통에는 별 관심이 없는 분들이구나. 고립과 단절이다. 몰라, 내 눈엔 그들이 안 보여.
피하는 이유는 그 주제가 갈등을 유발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피하는 거잖아요.
그들은 존재하지 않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피해진 상태로 남아서 계속 오히려 갈등을 유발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속해 있는 이 사회, 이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늘 염두에 둔 상태로 뭔가를 얘기한다면 그게 불충분할 수는 있어도 아주 틀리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팔십육 세대들 의 전반적으로 공감하는 이슈가 민주화였다고 한다면, 우리가 공감하고 제가 사실은 더 우리 또래 세대 혹은 저보다 더 나이가 어린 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은 이슈는 다양성에 관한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양한 정체성들, 그게 여성일 수도 있고 장애일 수도 있고 혹은 성소수자 이슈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데, 저희 세대의 여성 정치인이라고 한다면 이제 최선을 다해서 말하는 역할은 거의 저희의 의무에 가깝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지금 저희가 그 초당적으로 엔번방 관련 기자회견을 했었잖아요.
네, 녹색당 성지수 후보님 오셨습니다.
근데 이런 그 논의들, 이런 것들이 점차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많이 가져보죠.
정의당의 장혜영 후보님 오셨습니다.
청년 정치인이라는 것도
그만! <laughs> 청년 그만! 너는 청년이야, 여성이야, 아니면 장애야? <laughs> 이렇게 뭘로 나눠?
아, 무, 굳이 이렇게 나눠야 되나?
그러니까요.
네.
어떤 포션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말씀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이제 이 말을 짚었는데, 맨 처음에 이제 작년 시월, 작년 구월이네요. 이제 저희 정의당 심상정 대표님이 이제 저한테 어, 입당 제안을 하실 때 청년 정치 페스티벌의 뭔가 운영위원장 이런 거를 말씀을 하셨었어요.
어.
근데 거기서 제가 음, 청년 뛰고 <laughs> 그리고 축제할 때 아니니까 페스티벌 뛰고 정치만 받을게요. <laughs>
이게 약간 양가 감정이 드는 단어예요. 청년 시민들도 누구는 부자고요. 누구는 엘리트고요. 누구는 굉장히 가난하고 직업도 다 다르고요. 장애가 있거나 여성이거나 이런 굉장히 다르죠.
저는 이 기득권 정치가 청년 정치를 사용하는 방식의 어떤 갑갑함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말하자면 마스코트로 쓰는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네.
우리는 새로워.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청년이 있으니까 라면서 이제 청년들만 이렇게 따로 모아가지고 이 청년들이 얼마나 귀엽고 상큼하고 발랄한지 봐. 하지만 아주 사회적 약자이기도 하지. 그러니까 결코 어깨를 견주는 동료로 인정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이용 가치가 있는 어떤 아이템? 이런 정도로 바라보고 있지 않은가. 사실 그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이제 그 팔육 정치인들의 대부분은 사실은 이제 충분히 능력을 증명하기 전에 그 가능성을 더 높게 평가한, 뭐 예를 들면 김대중 대통령 이런 분들로부터 그냥 기회를 얻은 거잖아요. 그 기회를 잡아가지고 지금까지 몇 선 하는 정치인으로 성장을 한 건데 다 이제 까맣게 잊어버리신 건가? 정말로 진짜로 국회의 화석이 된 건가?
그 자리가 그렇게 만드나 봐요.
그러, 우리도 그렇게 될까요?
아, 그렇게 될까?
그렇게 될지 안 될지를 보고 싶으니까 일단 들어는 가자.
어떡하지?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 저 물어볼 거 있어요. 경선 치르면서 돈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laughs> 깊은 한숨.
바로 공격. <laughs> 네.
<laughs> 깊은 한숨이고, 사실 올해 일월부터는 경제활동을 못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정치하기 어렵게 만드는 제일, 제일의 요소가 있다면 일단 돈일 것이고, 어쨌든 이번에 현재 판결이 나와가지고 오백만 원으로 줄기는 했지만 그 이전까지 이제 비례대표로 출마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돈을 기탁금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국가에 내야 했었고.
네. 광역자치단체장은 어. 대통령 다음으로 기탁금이 높아요. 오천만 원을 하려면 저 다 그거 백 퍼센트 시민후원금이었어요.
어떻게 모았어요? <laughs>
원외 정당 같은 경우에는 국고보조금이 없어요. <laughs> 알아서 잘 산 다음에 선거 기간 때 돌아와서 기탁금 내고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 삶이 반복되는 거예요.
심지어 법령이 되게 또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돈을 모아서 내면 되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모을 수 있는 사람도 또 정해져 있잖아요. 국회의원, 현역 국회의원이 아니면 그 후원회를 구성할 수가 없으니까.
후원회도 못 꾸려요. 불법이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빚내서 내는 수밖에 없는데 저희 당에서는 약간 머리를 쓰고 쓰고 써가지고 정당에 이제 후원을 해서 그 정당 후원금이 이 사람을 보고 후원한 겁니다 라고 하는 걸 할 수 있는 기한을 만들어서 기탁금은 그래서 그렇게 모아서 겨우겨우 냈어요.
음. 음.
코로나십구는 우리 사회에 준엄한 경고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 경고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 바로 이것입니다.
사실 우리 사회에서 되게 위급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일 호 공약을 꼽는 게 늘 가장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려왔었던 것은 이제 장애인 이십사 시간 활동 지원 제도를 보장하는 것, 이게 이제 저의 일 호 공약인데요. 어, 음, 가장 우리 사회에서 취약하고 가장 불평등한 환경에 놓여 있는 사람의 인권이 보장된다면, 그 사람의 존엄한 삶이 보장된다면 다른 모든 사람들의 존엄한 삶 또한 보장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떤 집에 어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더라도 우리 사회에 당신이 태어난 한 국가와 사회는 당신의 삶을 책임지겠다. 일단은 그것부터 시작하겠다. 그리고 역시 그 다음 만약에 이 호 공약을 말할 수 있다면 어, 무엇보다 여성의 안전에 관련된 공약들을 반드시 추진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기후 국회를 만들기 위해 일 년을 준비했습니다. 꼬박 일 년을 기후 위기라는 아젠다에 매달려 왔습니다.
이건 정말 시간이 만들어낸 불평등이고 지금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인데요. 그냥 지금 살고 있기 때문에 체감되는 불평등이 있어요. 이제 기후위기라고 하는. 네. 그러니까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그래서 기후위기를 유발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모두가 생존하고 그렇지만 행복하게 생존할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자, 질서를 어떻게 다시 짤 거야 라고 묻는 투표가 되어야 되고, 그게 저는 답이 그린 뉴딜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사회가 재편되는 그 정책 패키지, 어, 이번에 녹색당에서 주요 어, 일 번 공약이고, 유럽에서는 그린 딜이라는 이름으로 이미 시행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다른 먹고 사니즘을 해결할 수 있도록 근거리에서 그러니까 녹색 일자리를 만든다라고 하는 정책이기도 해요.
녹색당이 아니라 정의당이었어요?
왜 녹색당이 아니라 정의당이었냐? 정의당에서 제안을 주셨을 때 왜 지금 정치일까? 그리고 왜 어, 정의당일까? 그리고 정말로 내, 내가 정치일까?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분명히 대답할 수 있어서, 그리고 그건 가장 어쨌든 명확하게 정의당이 우리 사회의 가장 어, 사회적인 약자들의 목소리, 잘 대변되지 않았던 목소리, 이런 것들을 대변하는 정당이라고 하는 어, 신뢰는 있었어요.
조국 전 장관의 임명에 대해 단호한 입장을 밝히지 못했습니다. 정의당의 청년 정치인인 저희들은 깊이 반성합니다. 그런 저희의 소명은 정의당을 다시 정의당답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 정치인들이 할 수 있는 게 뭘까라고 했을 때 결국은 우리 당의 가장 원칙적인 가치로 돌아가는 일이라고 봤어요. 조국 전 장관의 임명 당시에 정의당이 보여줬었던 어떤 태도라고 하는 것은 정말 가장 우리 사회의 불평등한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이었나? 라는 관점에서 생각했을 때 분명히 어떤 종류의 아쉬움이 존재한다고 저희는 봤어요.
어, 저는 그때 당시에 목소리 냈었던 사람이죠. 내가 대의하고 싶은 사람들, 아픈 사람들, 내 친구들의 목소리를 그들이 낼 수 있게 옆에서 조력하는 게 어, 그게 저의 정치거든요. 그 삼 개월 동안 몸이 실제 아팠어요. 이 불평등, 뼈저리게 체감되는 불평등으로 오로지 자, 여기 백만 모였다, 여기 오십만 모였다, 여기 뭐 칠십만 모였다, 이런 형태로 나라가 양분됐다고 얘기하는데 틈새 서초동도 광화문도 아닌 어, 다른 자기 지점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는 조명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 정말 많은 정치 활동을 했어요. 이번 총선이 정말 작년의 조국과는 전혀 뗄 수가 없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십 대 국회가 잘한 얼마 안 되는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십팔 세 투표권으로 확대한 그 첫 투표에 이제 벌써 일, 이 번 위장정당 <laughs> 리스트를 보아야 하는 그런 이제 슬픈 투표를 하게 해드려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는데, 그런 전화를 지역에서 받으신대요. 그 이번에는 정의당 찍으려면 무슨 당을 찍어야 돼요? 워낙 다른 정당들이 이 당 찍으려면 이 당 찍어야 돼 라고들 얘기를 하니까 말하자면 페이퍼 정당을 만들어서 이 소수 정당들을 위한 의석들의 욕심을 낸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명분을 만든 것이 이것이 제 정당들의 어떤 진보 섹터를 엮어서 큰 하나의 페이퍼 정당을 만드는 것이니 다 여기 들어와라. 들어와서 너네 이름 버리고 이 페이퍼 정당 이름으로 선거 치러라. 그래서 그 안에서 우리는 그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위성정당 행렬에 참여하지 않는다. 우리는 독자 노선을 간다라고 하는 결정을 내렸고, 그 결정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조금 입장이 다를 거예요. 어, 녹색당은 그 논의 과정에 함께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가 어, 위성정당의 이름이 확정된 다음에 저희는 아, 이번에는 녹색당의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독자 노선으로 선회한 케이스예요. 결정적인 게 더불어시민당 당명 확정된 다음 복당을 해서 다시 녹색당의 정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검토의 사항이었고, 선거연합이나 연정체제 이런 것 자체가 어떤 부정의 원칙을 위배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가능성을 어, 굉장히 일방적인 논의 과정을 좀 만들어 가면서 차단을 스스로 한 거죠. 또 한 가지 이제는 말할 수 있다가 있어요. 사실 정의당에서 당통합 제안이 있었어요. 네, 당통합 제안이 있었고 약칭은 정의당으로 하자. 사실 이것은 선거연합보다 오히려 저희가 더 받아들일 수 없는 이런 제안이었고,
그럴 수 있는데 전 약간 말씀하신 내용 안에 모순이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선거연합은 가능하지만 당대당 통합은 이상하다라고 하는 거는 약간 어떤 부분에서 일관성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은 있고,
당통합은 정말로 녹색당의 명, 당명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뭐 지금 더불어시민당 안에서라던가 뭐 그 선거연합에서도 어떤 이름이 될지에 대해서는 모르는 상태였고, 어쨌든 저는 녹색당 고은영이랑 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만약에 더불어시민당의 후보였다고 한다면 저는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음.
네. 지금도 이제 어떤 다른 이제 다양한 기획들에서 이제 제안이 오고 출연 제안 같은 것들이 오지만 자기 정당의 자, 정책과 그런 어떤 당원들의 선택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책임으로 우리가 자기 자신을 세워가지고 정치를 하는 건데, 뭐 선거 끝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당하고 뭐 얘기를 해봐야 그건 그 개인의 생각인지 아니면 그 모정당의 생각인지 이 책임이 어디로 가는 건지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얘기하는 건 사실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민주주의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저는 우리 사회가 이번에 준비할 시간이 없었다고 생각해요. 어느 영역까지 우리가 검토해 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합의되지도 않았고 결국엔 위성정당의 논란으로만 비춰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명료하게 우리가 토론할 시간, 준비할 시간이 없었다라는 그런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잘 쓰는 표현이 있어요. 나는 액세서리 되기 싫다. 진영의 그 논리에서 응당 그렇게 길을 가야 하는 사람, 어, 이런 것들로 비춰지는 것에 대해서 좀 경계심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고, 저는 지역당을 삼 년 육 개월째 어, 위원장을 하면서 이끌어오고 있는 사람이기도 해요. 근데 맨 처음에 시작은 정말 당이 뭔지도 모르고 후원을 시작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안에서 계속적으로 수많은 교육과 활동들을 통해서 어, 쭉 지금까지 좀 어, 훈련받아 온 거죠. 어, 그 가끔씩은 버겁지만 어, 아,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고 이렇게 조력을 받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좀 많이 알아가고 있죠.
네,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고독할 때 어떻게 하세요?
고독할 때요?
네.
술 마시죠. 실제로 사람들이랑 수다 떨어요. 음, 수다 떨고 티엠아이가 우리를 살릴 것이다, 구원할 것이다, 예, 그런 생각하거든요. 예, 누구랑 연결되고 교감하는 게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음. 어떻게 하세요?
저는 그냥 감당하는 쪽인 것 같아요.
혼자?
네. 그러니까 아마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치를 시작하는 순간 우리의 순수성 따위는 사람들한테 중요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저 사리사욕에 눈먼 사람들의 대열에 합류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일 것이고, 그렇다면 도대체 내가 왜 여기에 와서 이 평지풍파를 겪으면서도 여기를 떠나지 않고 버티고 있는가를 증명하는 방법은 결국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내가 원했던 거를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때까지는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오해하고 물어뜯고 뭔가 떨어뜨리려고 해도 그걸 그냥 다 감당하고 있어야 되는 세계구나 여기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견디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말씀하신 것처럼 술 먹죠. <laughs> 술 먹으면 조금 그 날은 좀 버텨, 버틸만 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서른이 되어서야 아, 삶이 이렇구나. 그리고 민주적인 원칙이 이렇고 정당 활동이 뭐구나를 알아갔어요. 아주 어, 고등학생 때부터 어, 다른 것들에 대한 고민, 주체적인 여성의 삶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을 해오셨을 것 같은데 지금의 삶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지만 정치를 선택할 수는 또 없는 이런 여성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음, 아주 유감스러운 답변일 수도 있지만 어, 정치를 하셔야 될 거다. <laughs>
우리처럼?
네, 우리처럼. <laughs> 혹은 우리는 발견하지 못한 다른 어떤 새로운 방식으로 어, 정치를 하셔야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의 모든 것들이 사실은 정치로 보이지 않는 이 순간에도 우리를 규정하고 마치 중력처럼 있기 때문에 어, 살아남기 원한다면, 우리가 존엄하게 살아남기를 원한다면 정치해야 할 것이다. 더 적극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자리를 탈환하러 오시면 좋겠다. <laughs> 혹은 동료가 되어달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탈환 좋다.
네, 탈환.
탈환 당할 준비.
맞아요. 약간 왕자도 아니지만 <laughs> 후보 좌의 게임 약간 이런 거 탈환하러 오세요.